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1015번째 시간으로 귀의 성품 6단 감정의 소리가 귀에 들린다. 이것은 타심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분이 나쁘면 어떻습니까? 기분이 나쁘다 생각하는 순간 억울하다. 이 전부 다 감정의 소리죠. 자기의 생각이 그대로 귀에 들리는 겁니다. 아, 오늘 배가 부르구나. 들립니다. 오늘 합격해서 기분이 좋다. 들립니다. 오늘 덥구나. 들립니다. 향기가 나네. 들립니다. 그러니까 모든 오감, 눈, 코, 입, 귀, 촉각, 의식 모두가 귀에 들리죠. 특히 감정이 들린다는 것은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기분이 나쁠 때 있죠. 굉장히 불쾌하고 굉장히 재수없고 기분이 나쁠 때 너무나 기분이 나빠서 하루 종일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손이 벌벌 떨리고 하는 날이 있죠. 이 모두가 귀에 들리죠. 그런데 재밌는 실험을 한번 해봅시다. 굉장히 기분이 나쁘고 팔팔 뛸 때 내 자신이 귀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기분이 나쁘다는 소리는 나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 나의 마음을 가졌다고 봅시다. 그러면은 나에게 아, 기분이 나쁘다, 재수없네, 재수없는 놈 하면서 귀에 전달을 하죠. 그런데 나는 전달을 받는 자신이 감정이 나쁜 나가 아니고 귀가 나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귀가 나라면 제3자가 만약에 길을 가는 사람이 어떤 사람하고 싸웠어. 몇 달 얻어맞고 이렇게 굉장히 기분이 나빴어. 폴짝폴짝 뛰면서 나에게 선생님 아주 기분이 나쁩니다. 저 사람이 나를 때렸어요. 할 때 나는 감정이 어떻습니까? 아무 감정도 없죠. 그 사람하고 내하고 아무 관계도 없고 또 그 사람이 감정이 나쁜지 아닌지 모르죠. 만약 이런 상태면 어떻습니까? 그 전달하는 사람은 굉장히 싱겁기 짝이 없죠. 왜냐하면 자기는 억울하다고 나에게 하소연을 했는데 내가 무덤덤하게 아무 표정도 없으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은 기분이 나쁘면 내가 말려주기나 그 사람 편을 들어서 싸우도록 기다렸는데 아무 감각이 없고 무표정하면 어떻습니까? 싱겁기 짝이 없죠. 그래서 어떤 일이 여러분들이 슬프거나 아프거나 안 그러면 억울할 때, 특히 억울할 때, 정말 억울할 때 내가 주먹을 불끈 쥐고 아무리 소리소리 고리고리 지르고 귀에 전달해봤자 아무도 알아주는 사람은 없죠. 이럴 때 만약에 자신의 마음을 귀라고 생각하고 신경질 나고 성을 내는 사람이 타인을 해서 자기께 알려준다면 싱겁기 짝이 없죠. 귀가 자신이라고 하는 순간 싱겁기 짝이 없는 소리를 듣는 순간 픽 웃죠. 감정은 금방 사라집니다. 그런데 사라지지 않고 만약 있다가 씩씩거린다고 한번 쳐봅시다. 그걸 귀의 입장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씩씩거리는 내 마음을 조용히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러면서 귀가 다시 생각과 더불어 그 감정에게 이야기를 하죠. 조금 있으면 사라질 걸 뭐 그렇게 애쓰나 이렇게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내가 그런 생각을 하는 순간 감정에 재를 뿌리죠. 한참 열나서 불이 붙고 있는데 물을 뿌려버린다 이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귀를 활용하게 되면 감정을 쉽사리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제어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꿈이 굉장히 기분 좋게 풀리죠. 어떤 사람 장사를 하는데 영업이 궤도에 오르지 않고 씩씩거리는 것보다는 귀 보고 뭐 괜찮은 사람 좀 영업할 사람 좀 불러주면 안 되겠나 이렇게 귀하고 전달하게 되면은 귀는 생각과 제 꿈을 제작을 해서 미래 손님을 꿈으로 보여주죠. 어쩌다 가다 똥통에 푹 빠졌다. 그럼 그날 대박이죠. 정말 우스운 생각, 정말 희극 같은 생각, 그런 것들이 나의 앞날 장래를 밝혀준다고 생각할 때 귀를 반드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귀라는 것은 감정을 통제하고 냄새를 통제하고 아픔을 통제하고 슬픔을 통제하고 기쁨조차도 통제하죠. 너무 기쁘면 안 되죠. 왜? 너무 햇발이 쨍쨍하면 그 다음에 덥듯이 기쁨 뒤에는 슬픔, 그러니까 그림자가 오죠. 그렇기 때문에 적당하게 무덤덤하게 <clears throat> 무심하게 사는 게 제일이죠. 그러면서 보람을 지어라. 다음 시간에는 생각의 소리가 귀에 들린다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